부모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날좀 보소, 날좀 보소, 날좀 보소. 삼선중지인 조개지 얼굴 보소. 아리아리랑 슬슬리랑 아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넘겨줘 예, 대전청청 사랑하는 다운동지 여러분, 그리고 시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남 미량의령, 하만창령, 삼성국회의원, 조혜진입니다. 우리당 정당대회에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 바람은 우리당을 처음 찾아온 바람입니다. 우리 당의 진객이고 귀인입니다 그러나 이 바람은 우리에게 고마우면서도 위험한 바람입니다. 우리 당의 군대적인 변화와 개혁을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또 밀심을 우리 당에 머물게 해준다는 점에서 고마운 바람입니다. 또 한편으로 이 바람은 이번 전당대회에서 우리 당의 원외가 원내를 이끄는 지도 체제, 초선이 다선 중진을 이끄는 지도 체제를 만들지도 모릅니다. 일체제의 위험 요소에 대해서는 우리 당 운동 기득에 서잘 알고 계십니다. 내년 대사는 사상 최대의 혈투가 됩니다. 문제인 정부는 자기들이 저질러 놓은 잘못을 알기 때문에 살기 위해서 사소결단하고 순환방법을 가지지 않는 겁니다. 우리 당은 정권 교체 못하면 나라 망하기 때문에 목숨 겁니다. 단한 분의 승부로 나라의 흥망과 생사가 결판나는 이 전체 전면에 선거에서 실수? 용납 안 됩니다. 지행차고? 용서 못 받습니다. 실험? 있을 수 없죠. 그런 정면에서 의당의 안전판이 필요합니다. 이 바람을 최대한 우리 것으로 만들면서도 위험 요인을 최소화시키는 일이 필요합니다. 이 바람을 안고 가면서도 이 바람 안에서 우리 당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당대표로 출마 포기했다가 다시 최고위원회에 나온 게그 때문입니다. 대체총청에 당원 동지 여러분 누군가는 이 역할을 해야 되고 저는. 제가 역할을 해야 된다고 책임감, 사명감, 의무감 때문에 나왔습니다. 저에게 이 역할을, 이 일을 맡겨주십시오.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조의한 팀이 당의 가운데에서 중심을 잡겠습니다. 저조의한 팀이 책임지고 내년 서선 빈틈없이 치러 내겠습니다. 할유도 없습니다. 해내겠습니다. 예, 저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저를 지도부로 보내주십시오. 저를 최고인으로 만들어주십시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보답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말씀해 공격자 헤메이삼 조혜진 후보님 수고하셨습니다. 노래를 두번 부르고도 시간을 딱 맞추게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